드디어 실버 어워즈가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까지의 과정을 궁금해 하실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실버 어워즈를 받는 과정을 설명드리면 구독자 10만 명을 넘기고 유튜브 본사에 연락을 취합니다. 저는 크리에이터 채팅 기능을 이용했습니다. 그러면 실버 어워즈가 발송되었다는 이메일이 오고 통관을 위해 관세사무소에서 카톡과 문자 혹은 전화가 옵니다. 통관 번호를 기억하시면 통관 번호를 말해줘도 되고 아니면 생년월일 확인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집으로 배달되어 온 실버 어워즈, 그 안에 동봉되어 있는 유튜브 CEO 수잔 보이치키의 인사말이 가슴에 와닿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자 수가 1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유튜브 크리에이터 중 극소수만 달성할 수 있는 엄청난 기록입니다. 유튜브 구독자 수가 10만 명을 달성한 사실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 이 성과의 의미를 잊지 않고 되새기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귀하는 채널에 각별한 노력을 기울였음은 물론이고 사용자에게 뛰어난 아이디어, 도전정신, 재미를 선사했기에 이런 결과를 얻은 것입니다. 귀하의 노력과 인내, 그리고 건전한 유머 감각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달성한 기록은 높이 평가되어 마땅하며 이에 존경의 증표인 실버 크리에이터 어워즈로 그간의 노력과 성과를 인정해드리고자 합니다. 제작과 공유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이에 호응하는 시청자를 발견한 것이지 결코 보상을 받기 위해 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크리에이터님의 제작 활동이 정말 기대됩니다. 구독자 수 100만 명 돌파가 아직 멀게 느껴지시겠지만 생각보다 빨리 이뤄내실 겁니다. 귀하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축하합니다. 수잔 보이치키, 유튜브 CEO. 이 모든 기쁨을 시청자 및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채널 멤버십을 통해 KKMD 가족이 되어주고 계신 분들께 특히 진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동시에 유튜브 실버 버튼을 향해 열심히 노력하고 계신 분들에게도 힘내라는 응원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본인이 정말로 즐기지 못하면 남들도 즐기기 힘들다는 점을 수잔 보이치키도 지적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더욱 노력하는 케빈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KKMD.